예! 아, 좀 들어와야지. 들어오고 나서.
나 보여?
아니, 아직. 뭐 보냐 너? 너 또 너 거 보지?
아, 나 confirm.
컴. <laughs> 이천이십 년 예!
안녕. <laughs> 아, 잠깐만.
<laughs> 아, 지금 뭘 보고 있나요?
제가 지금 내일 올라갈 거 confirm 중입니다.
네. 아, 코코넛 밀크 김려호 이천이십 년 내일 보세요.
이 이거 내일 올라갈 거예요, 여러분. 지금 이거 지금 동해 동해리에서 지금 첫 공개.
내일 다 봐! 어. 다 봐! 김려호 이천이십 년 더 사랑해. 그리고 더 멋있어져. 더 건강하고. <laughs> 역시.
대만.
여. 나 지금 폭죽 보고 왔거든. 거기 이링이 빌딩에서.
아, 여기서 했어?
빌딩 어 이링이 앞에.
거기서 한 거야?
응. 진짜 멋있었어.
아, 진짜? 아, 엄청 시끄럽더라고.
어, 대박이었어.
음. 안 왔나 아직?
예.
햄버거, 햄버거?
햄버거 왔어.
왔어?
어.
우리 햄버거 먹을 거예요.
요. 여기 여기 방스.
안녕.
바이.
나 갈게 좀 이따.
어.
먹을 거지?
어, 먹을 거야. 은혁이, 은혁이 방. 은혁이. 없나? 방, 방에 없는데?
어, 그러면 려욱이 형 방에 있는.
아, 여기 방에 없는데?
어, 뭐, 그러면 잘 모르겠.
몰라? 예성이 형 방 어디야?
예성이 형 여기 바로 옆방으로 알고 있습니다.
이거야?
네네네.
아, 오케이.
여기로 알고 있습니다.
오케이. 예성이 형! 예성이 형 방키 있어?
어, 예성이 형 거는 전화 없는데 잠시만요.
다 어디 간 거야? 어. 예성이 형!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
어, 예성이 형. 형, 잠깐만, 형. 뭐해?
시설.
시즌?
어, 왜, 왜?
나 라이브 하고 있어.
멋있어.
그러니까 형 지금 안 비출게. 형 지금 안 비춰.
왜, 왜?
아니, 안 비출게. 어? 오. 어? 어, 여기 구조가 좀 다르다.
달라, 달라.
응.
왜? 나 지금 최악이야, 지금.
아니야.
아, 아니, 나 지금 다 지웠어, 지금. 씻으러 딱 들어가려고 하고 있었어.
예.
예.
어디 봐, 잠깐만. 새해 인사만.
아, 그게 아니라 나 지금 뻑뻑하다니까, 지금.
이렇게 멀리서 할게. 멀리서.
나 지금, 그게 아니라 나 지금 클렌징 티슈로 얼굴을 지웠어, 다.
형은 너무 잘생겼지.
아, 그게 아니라 머리도 지금 최악이고.
예, 저기가 저기가. 아, 아니 이건 아니, 이게 더 취향 아니야?
그게 아니라 우리 얼굴 지금.
예. 새해 복 많이 받아요.
야, 네.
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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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. 아니. 어?
왜? 나 지금
한 잔 했어?
아니, 나 지금 메이크업 지웠다니까?
<laughs> 형 새해에도 더 건강하고 더 멋있어지고
메이크업을 지웠어. 복 많이 받아요, 모두.
더 우리 더 사랑하자.
행복하자. 이십 년에는 슈주와 동해랑 예성이 안에서 여러분 더 행복해요. Happy New Year.
감정이 없는데?
아, 나 지금 자신, 감정이 아니라 자신이 없는 거야.
<laughs>
<laughs> 자신이 없는 거야.
알았어, 이따 올게.
어?
어. 아니, 우...
네? 먹는 방이 어디야? 어, 이쪽에. 여기는?
여기 방에 있어. 어, 오케이, 됐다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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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넌 내가 너 찾았어.
말
예. 예. 예.
뭐? 씻어 빨리.
맛있었잖아.
예. 예. 야, 이러면 보이냐? 이거 글씨.
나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
Happy New Year.
Happy New Year.
몇 번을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Happy New Year.
아이, 잘생겼네. 잘생겨지고 있네.
자, 여러분 뭐 이천이십 년 아프지 말고 네, 건강하세요.
네. 음, 지금 들고 있는 건 뭐예요?
아, 이건 복, 복이에요.
열심히 일한, 일한 자 먹어라?
새해 복.
복이에요? 복 좀 주세요.
타이완 엘프가 준비해주신.
아니 잠깐만, 여기 동해라고 써있잖아.
아니에요. 해요?
아.
사랑해요.
<laughs>
사랑해요, 엘프.
예. 여기 언제 오지?
려욱이 좀 빨리 부르자. 잠깐만.
여러분들,
나 지금 려욱이 기다렸어. 몇 호지?
여러분들.
여긴가? 바로 앞인가?
어, 네네. 바, 바로 앞으로 알고 있어요.
아니야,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 창조 괜찮아. 내가 갈게.
려욱아, 영구 들어가도 되는 거야?
아, 예. 영구 들어가도 돼. 들어가도 돼. 나 방금 들어갔다 나왔어. 아니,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요?
어, 왔대.
예. Happy New Year! <laughs> 어디가?
가자, 가자, 가자.
예!
내 얼굴이 안 보여.
나도 안 보여 잘.
아, 요, 원래 이래?
모르겠어.
네 얼굴 좀 안 보이는 게 나을 수도 있어.
무슨 소리야?
<laughs>
먹으러 가자.
서른다섯?
예!
아, 서른다, 아, 서른다섯!
서른 야 서른넷이야. 그래봤자 한 살 차이야. 뭔
아,
아,
소리 하는 거야.
서른다섯이요.
서른다섯!
그래봤자 서른넷인데 뭔 소리 하는 거야.
와, 서른다섯?
잘 자고요.
반 칠십.
완안.
하나.
안녕.
Good night. Good night.
뭐야, 이거밖에 없네.